시민 5천여 명이 장애인들과 함께 도심을 행진했습니다. 현장에 임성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사단법인 NCNM이 주최한 함께걸어요 마이 OK 행사 현장입니다.
자, 서울에서 열린 행사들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옷을 맞춰 입고 출발 신호와 함께 서울 도심을 가로질렀습니다. 이렇게 함께요.
한 5,000명 가까이 모이지 않았을까.
아, 큰 행사였습니다.
<laughs> 네.
네.
주변 이웃을 돌보겠다고 다짐하며 서울광장에서 전쟁기념관까지 5km를 행진했습니다.
또 서로 나누면서 섬기면서 주의 사랑을 나누는 것이, 이것은 아주 작을지 모르지만은 이것이야말로 이 나라의 교회가 이 모든 나라를 바꾸는 기독교 문명 개혁운동인 것입니다.
사단법인 NCMN OK 운동본부가 OK 사랑나눔 버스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주변 5km 반경에 있는 도움이 필요한 이웃에게 관심을 갖자는 취지로 마련됐습니다.
내 주변 반경 5km 안의 사회적 약자 이웃들에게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준비한 캠페인.
NCMN은 매월 OK 사랑나눔 버스를 통해 전국에서 진행하고 있는 OK운동 사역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 나라 전체 가운데 영적 부흥이 일어나게 하시고 이 땅에 주의 사랑이 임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주 예수님 찬양받아 주시옵소서.